그림 가는 동태평양 적도 해역의 해수면의 온도 편차. 자, 동태평양 적도 해역. 그러니까 동태평양 적도 해역이면 여기 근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해수면의 온도 편차. 관측값 빼기 평년값이라는 건 관측값은 현재, 평년값은 평상시. 우리 태평양 나오고 편차 나오고 하면 엘니뇨 라니냐 문제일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이 조금 기억하실 건 온도 편차가 만약에 플러스다. 온도 편차가 플러스다. 아니면 온도 편차가 올라갔다 라고 얘기하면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현재 온도가 평상시 온도보다 높다는 얘기죠. 그죠? 어, 현재 온도가 평상시 온도보다 높다는 뜻. 온도 편차가 내려갔다. 마이너스다. 그럼 현재 온도보다 평상시 온도가 높다는 얘기니까 현재는 차가워졌다는 뜻이고요. 여긴 현재가 차가워졌다는 뜻이고 현재가 여기는 현재가 따뜻해졌다는 뜻이겠죠. 평상시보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동태평양이니까 동태평양 쪽은 평상시에 뭐가 되는 거냐면 무역풍이라는 동풍에 의해서 평상시에 따뜻한 표층수가 서태평양 쪽으로 많이 가고 동태평양 쪽은 따뜻한 표층수가 적죠. 용승도 일어나서 차갑죠. 그죠? 그럼 동태평양의 수온 편차가 플러스라는 건 동태평양이 평상시보다 따뜻해졌다는 뜻. 그럼 이제 뭐겠어요? 엘니뇨. 무역풍이 약화된. 그죠? 동태평양 쪽은. 동태평양이 현재 더 차가워졌어요. 평상시보다. 그러면 무역풍이 더 세서 따뜻한 표층수가 훨씬 더 서태평양 쪽으로 많이 가고 용승이 더 활발해져서 차가워진 거잖아요. 라니냐. 동태평양에 대한 개념은 온도 편차 얘기가 나오면 요 정도가 촥 정리가 되어 있으면 문제는 금방 풀리죠. 자, 가겠습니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을 고르랬고요. A 시기 그랬어요. 그럼 A 시기가 여기고요. 수온 편차가 마이너스. 라니냐. 그럼 틀렸죠. 되죠? 음. 수온 편차가 마이너스라는 건 현재가 더 차가워졌다는 얘기니까. 현재 빼기 평상시, 관측값 빼기 평년값이니까. 그렇죠? 음. 자, 무역풍의 세기는 B 시기는 지금 수온 편차가 플러스니까 B 시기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엘니뇨 시기. 무역풍이 약해진 거고요. A 시기는 수온 편차가 마이너스니까 여기입니다. 무역풍이 강화된 거고요. 그럼 무역풍 세기는 B 시기보다 A 시기에 강할 거고요. 그렇죠?
자, 디귿, 나는 이 그림입니다. 지금 여기 동태평양 쪽을 보시면 건조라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서태평양 쪽을 보시면 폭우, 폭설이라고 써 있어요. 결국 건조하다는 건 비가 별로 안 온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폭우, 폭설은 비가 많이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평상시보다 폭우, 폭설이 일어나고 건조가 일어나려면 평상시보다 동태평양 쪽은 훨씬 더 고기압이 돼야 되고요. 여러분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고기압이면 하강, 그러면 거, 구름이 거의 안 생겨요. 저기압이면 상승, 그럼 구름이 많이 생겨요. 그러면 서태평양 쪽이 폭우, 폭설이 내리려면 구름이 급격하게 많이 생겨야 되잖아요. 그럼 따뜻한 표층수가 훨씬 더 많이 가야죠, 평상시보다. 그래서 얘는 라니냐 시기, 그래서 A 시기입니다. A 시기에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답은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